와, 대박.
도대체 저 오빠는 맨날 뭘 보는 거야? 뭐 봐?
태조 왕건.
언제적 태조왕건이야. 재밌어?
재미도 있긴 있는데 인생을 배울 수 있는 것. 깜짝이야.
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
깜짝이야. 우연치고 너무 정확한 타이밍 아닌가?
어허, 얼굴을 보아하니 무슨 고민이 있는 게냐?
뭐야, 이 컨셉은? 얼굴에 그렇게 티가 났나? 근데 나는 왜 또 다 털어놓고 있는 거지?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.
그런 고민이 있는 게로구나. 옛말에 멀리 봐라, 멀리 봐라 하는데 그렇게 멀리 있는 거 찾다가 정작 주변에 있는 걸 발견 못 하더구나. 너도 그렇지 않은지 한번 생각해보거라. <laughs>
무슨 소리라는 거야, 진짜. 잠깐만. 잡아봐 몰라? 저번에 만난 선배가 말한 잡아봐. 그걸 까먹고 있었다. 오빠, 조언 thank you! 이게 바로 주변을 관심 있게 보는 관심법인가?
아니, 그 관심이 아니긴 한데 뭐 도움이 됐다니 뭐.
연부장은 뭘 하는가? 저자를 쳐라.